다정하고 잘해주는 남자가 여자의 마음을 잘 움직일 것 같지만 역설적이게도 감정을 오락가락하게 만들고 상대를 불안하게 만드는 남자가 더 오래 기억에 남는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무슨 말이냐면 어떤 남자는 연락을 대충 해도 여자가 먼저 오빠 우리 어떤 사이야? 하고 묻는데 어떤 남자는 매일을 잘해주는데도 그냥 좋은 오빠에서 못 벗어나요. 이건 alpha male이 아니라 그냥 아빠 male이 되는 거죠. 뭐가 문제일까요? 실제로 연애 잘하는 남자들을 분석해보면 공통적으로 이런 특징들이 있더라고요. 오늘은 여자를 미치게 만드는 이런 남자들의 공통점을 싹 다 정리해드릴게요. 첫 번째, 나를 잡으려 하지 않는 남자. 매력 있는 남자는 좋아하는 티는 나는데 절대 감정적으로 매달리지 않습니다. 자기 루틴 절대 안 놓치고 여자가 후순위처럼 느껴지는 순간 여자는 이렇게 생각하죠. 얘는 왜 나한테 휘둘리지 않지? 이 의문이 생기면 감정이 자동으로 생성되는 거죠. 두 번째, 아무 때나 잡히지 않는 남자. 급하게 나오라는 말에 절대 안 나갑니다. 오늘은 좀 애매한데 다음 주 주말은 어때? 이렇게만 말해도 여자는 즉시 궁금해져요. 사람은 언제든 잡히는 사람보다 잡힐 듯 말 듯한 사람에게 끌리게 돼 있죠. 세 번째, 매력을 한 번에 다 보여주지 않는 남자. 첫 데이트에서 다 보여주는 남자들 있죠. 웃긴 이야기, 배려심, 감동 스토리, 인생썰 다 쏟아붓는 순간 여자는 오, 좋은 사람이긴 하네. 여기서 끝입니다. 매력은 제로, 신비감 제로. 매력은 누적이죠. 처음엔 삼십 퍼센트만 보여주고 만날 때마다 오, 이런 면도 있었네? 이런 감정이 켜켜이 쌓여야 합니다. 네 번째, 아리송함이 있는 남자. 얘가 날 좋아하긴 하는 건가? 그 여자의 머릿속에 이런 의문을 품는 순간 감정 중독이 시작돼요. 근데 대부분의 남자는 이걸 못 참고 나 너 진짜 좋아해. 이렇게 고백을 바로 해버리죠. 그 순간 긴장감이 사라지고 매력이 꺼집니다. 다섯 번째, 컨트롤하려 하지 않지만 감정은 흔드는 남자. 여자를 조종하려 하면 반감이 생깁니다. 하지만 감정의 변수는 반드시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 데이트 도중에 선 넘는 얘기를 들으면 방금 너 말에 이런 부분은 조금 기분이 나빴어. 이 한마디가 여자를 철렁하게 만들죠. 늘 유쾌하던 사람이 갑자기 진지해지면 여자 마음은 순식간에 흔들려 버리거든요. 결국 여자 마음을 흔드는 남자는 잘해주는 남자가 아니라 감정을 건드리는 남자죠. 예측 불가능, 매력을 조금씩 흘리고 여자로 하여금 고민하게끔 만드는 남자. 안 넘어올 것만 같던 여자도 이런 남자에게는 무조건 무너지게 돼 있어요. 여기까지 들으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너무 어려워요. 알고는 있는데 안 돼요. 맞아요. 실제로 가장 큰 문제는 몰라서가 아니라 못해서죠. 대부분의 남자들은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그 여자의 감정이 조금만 식어도 즉시 불안해지고 잡으려고 하고 확신을 요구하고 말과 행동이 무너집니다. 이게 반복되면 여자는 빠르게 매력을 잃고 또다시 좋은데 남자로는 안 느껴져. 이 결말로 끝냅니다. 이게 가장 무서운 패턴이죠.
여자 심리가 어려운 게 아니라 감정을 지키는 기준이 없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반복됩니다. 기준이 없으면 여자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 바로 무너지고 주도권이 넘어갑니다. 문제는 이게 지금 여자에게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 만날 모든 여자에게 반복된다는 점이죠. 그리고 대부분은 이 패턴을 십 년 넘게 반복하고 좋은 시절을 다 보낸단 말이죠. 이게 진짜 무서운 거예요. 하지만 기준을 만들면 여자와의 관계는 백팔십 도 달라집니다. 여러분이 흔들리지 않고 여자가 먼저 주도권을 탐색하게 되고 해석하려 하고 투자하려 하고 감정이 먼저 움직이게 되어 있죠. 패턴 하나만 바꿔도 여자는 완전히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문제는 이 기준을 만드는 방법이 사람마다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연애 스타일, 과거 연애 패턴, 불안 유형, 말투, 행동 방식, 데이트 습관, 이게 전부 다르기 때문에 영상에서 이렇게 하세요 라고 말을 해도 여러분에게 맞지 않으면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냉정히 말하면 백날 영상을 봐도 절대 해결이 안 돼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금 어디서 무너지고 있는지, 어떤 패턴을 고쳐야 매력이 생기는지 스스로는 절대 모릅니다. 여러분의 상황을 듣고 어떤 말투를 바꿔야 하는지, 어떤 행동을 멈춰야 하는지, 지금 여자에게 어떤 전략을 써야 하는지 전부 맞춤형으로 알려드릴게요. 영상만 보다가 일 년 넘게 헤매는 사람들도 많아요. 근데 단 삼십 분의 상담만으로도 인생이 바뀌는 경우도 많죠. 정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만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여러분의 패턴을 분석해서 지금 바로 써먹을 전략을 명확하게 알려드릴게요.